안녕하세요. 1mm 재테크입니다. 아직 자산관리를 시작하기 전이라면 꼭 봐야 할 영상입니다. 여러분, 저 진지합니다. 궁서체로 얘기하고 있잖아요. 저축 가능 금액이라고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저축 가능 금액이란 소득에서 지출을 뺀 나머지 금액을 뜻합니다. 말 그대로 얼마나 저축할 수 있는가. 결국엔 나의 지출을 알아야 저축 가능 금액을 알 수 있고 단기적으로 혹은 중장기적으로 어떻게 저축을 할지 포트폴리오를 설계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걸 반대로 하고 계세요. 먼저 나름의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저축을 시작해버리고 나머지 부분을 어떻게 쓸지 결정을 합니다. 말하자면 강제저축? 선저축 후 지출. 한때 유명했던 저축 방법이죠. 물론 그렇게 하셔도 돼요. 단 비상금이 충분하다면 말이죠. 그렇지 않으면 유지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이거 제 경험입니다. 따라서 지출을 먼저 파악하고 저축 가능 금액이 측정되었다면 재정 목표를 세워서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것이 순서입니다. 이렇게 저축을 시작하는 것이 강제저축보다는 안전해요. 오늘 영상의 핵심은 지출 분석을 하라! 빠밤. 아직 영상 안 끝났어요. 뒤로 가기 누르시면 안 돼요. 지출 분석을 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가계부 작성하기. 엄마들의 지혜죠. 최소 3개월에서 6개월의 지출 내역을 가지고 평균 통계 내는 것을 추천합니다. 에? 뭐라고요? 가계부 어떻게 쓰냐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배달민족? 여러분들 스마트폰 사용하고 계시잖아요. 가계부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떤 걸 써야 될지 모르는 분들은 제가 쓰고 있는 걸 추천해드리는데요. 편한 가계부 어플이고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지출 분석을 한다면 고정지출과 변동지출을 분류해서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생각보다 저축 가능 금액이 적게 나왔다면 지출 항목 중에 어떤 부분이 문제인지 파악을 하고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저축 가능 금액을 늘리는 것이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예전에 제 고객들 지출 분석을 해줄 때 카드 내역서를 받아서 제가 직접 편집하고 통계 내고 표로 만들어서 보여줬었는데요. 지출 분석을 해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이 멘탈 나갑니다. 내가 이렇게 많이 쓴다고? 그리고 자기 반성의 시간이 시작됩니다. 지출 분석을 하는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인데요. 솔직히 대다수 분들이 내가 돈을 어디에 쓰고 있는지조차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돈은 버는데 돈이 안 모인대. 이렇게 안타까울 수가. 여러분들 스스로 지출 분석을 해보면 답이 딱 나옵니다. 어디에 내가 과소비를 하고 있는지. 그러니까 통장 되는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한 달에 10,000원씩만 줄여도 1년이면 12만 원이잖아요. 지난 영상에서 언급했듯이 사상 최저의 저금리, 기준금리 0.5% 시대에서 1200만 원을 1년간 예금으로 넣어놔도 세전 6만 원밖에 안 돼요. 세후는 5만 원. 끔찍하죠. 1년 이자의 2배에 해당하는 돈을 지출 분석을 통해서 얻을 수 있다는 점 반드시 명심하세요. 지출 분석에 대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에 업로드가 많이 늦었는데요. 개인 사정이 있었지만 변명하지는 않겠습니다. 너무 죄송하고 앞으로는 정기적으로 늦지 않고 꾸준히 유익한 금융정보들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